도깨비 왕 그림 이야기가 시작되었네요. 무서워요. 오빠 잠깐만 서봐. 오빠 등에 그 피는 뭐야? 가지 말고 이리 와봐. 피 좀 닦고 가자. 이 소리는 뭐야? 오빠 안아줘. 다리에도 피가 묻었네. 오빠 왜 그런 눈으로 봐? 오빠 어떡해? 내 다리가 없어지고 있어. 어떻게 좀 해봐. 어딜 쳐다보는 거야? 우선 그 피나 닦고 하자. 어떻게 내 얼굴도 없어지네. 그만해 그만. 왜 옷을 벗기려는 거야? 헐, 다시 옷 색깔이 변하네. 도대체 내게 무슨 짓을 한 거야? 그만, 이제 됐어, 그만둬. 오늘 밤은 같이 있어줄게. 아까 내게 보여줬던 그 이빨은 가짜지? 잠깐 가까이 다가오지 마. 나도 그 관에 들어가기 싫어. 이러지 말라니까. 그래, 오늘 피가 필요하면 말해 오빠. 제발 그 관 속에만 넣지 말아줘. 흑흑흑 흑흑흑 흑흑 후.